네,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? 제가 한 2년 동안 유튜브를 방송을 하지 못했는데 올해부터는 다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 계묘년 새해에 복 많이 받으세요. 오늘 드릴 말씀은 제가 작년에 호남 군적부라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. 군적부라는 것은 각 지역에 있는 군인들, 병영의 그 군사들의 인적사항을 적은 건데, 그동안 다른 곳들은 발견이 됐는데 호남 군적부가 발견이 안 됐던 것을 작년에 그 서경대학의 이복규라는 그 교수님이 그걸 찾아내셨어요. 그 속에 우리 300년 전 우리 조상들의 그 여러 인적사항이 적혀 있기 때문에 저한테는 미술해부학적으로 중요한 이제 자료가 되죠. 제가 관심을 갖는 것은 키인데, 그 당시 그 군적부의 신장 기록으로 평균을 내보면 4척으로 되어 있습니다. 4척. 요즘 척수로 치면은 30.3을 곱하면 121.2cm가 되는 거죠. 도저히 과학적으로 납득할 수 없는 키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걸 연구해서 팔꿈치에서 손가락 끝까지 길이인 완척이라는 우리가 아직까지 모르던 기준이 있었다라는 것을 밝혀냈습니다. 그리고 그런 기준이 이집트에도 있었고 바빌로니아, 로마 시대에도 있었다. 그 당시 그들은 이름을 큐빗이라고 불렀고 성경책에도 이 큐빗이라는 말이 여러 군데 나오죠. 물론 단위는 다릅니다. 우리는 한 40cm가 못 되는 39, 38 정도 되는 이런 수치인데, 그 당시 유럽에서는 7인치 내지 21인치, 44cm 또는 52cm까지 아주 다양합니다. 하여간 같은 개념의 척도가 우리 조선시대에 있었다는 사실을 이제 밝혀낸 거죠. 자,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척도는 주척, 황종척, 영조척. 영조척이라는 거는 그 집 지을 때 쓰는 자입니다. 호백척, 옷감 잴 때 쓰는 거, 놋쇠로 만든 유척, 이런 것들은 알려져 있었죠. 근데 이런 것들에 맞춰보면 한국인 신장이 전혀 맞지 않아요. 키가 82이었던 사람이 뭐 병사를 했을 리가 없죠. 124, 137 가지고 병사를 했을 리가 없죠. 안 그러면 뭐 186, 196 이렇게 되는데 뭐 이런 건 전혀 이치에 맞지 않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 병사들에게 적용된 그 사척이라는 그 치수가 어떤 건가, 이것에 대해서 이제 밝히게 된 겁니다.
군적부라는 것은 이제 종이에다가 장부에 쓴 거죠. 그렇지만 이제 이런 예를 보면 알 수 있는데, 이것은 경복궁에 드나드는 그 취고수, 악대의 대원이 가지고 있는 이제 신분증입니다. 거기 보면 양, 김수명 이렇게 되어 있죠. 신분이 양인인데 이름은 김수명이라는 말이죠. 연 30, 나이가 30살이고, 부 철석, 아버지 이름은 철석이고, 계 고양, 고양군 소속이고, 주 원당, 원당에 살고 있고, 면장, 얼굴은 길고 사척, 키가 사척이다. 여기도 사척이라고 되어 있잖아요. 면철, 얼굴색은 검고, 염, 파, 수염이와 수염과 그 흉터, 파난가는 흉터입니다. 흉터는 없다. 신상 명세가 이렇게 붙어 있는 겁니다. 이런 걸 종이에 적은 것이 이제 장부죠. 군인들 적은 게 이제 군적부입니다. 이것을 이제 결과적으로 저는 팔꿈치에서부터 손가락 끝까지 이 직선 길이를 가진 이런 단위가 있었고, 이걸 한 척으로 하는 단위가 있었던 거죠. 그래서 이걸 또 10등분 해가지고 이게 이제 7로 나누게 됐던 거죠. 그래서 대략 이 길이는 여러 가지 계산을 통해서 신장 변화라든가 등신비라든가 또 신장과 팔다리의 비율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를 종합해서 요 길이가 38.35cm 정도 됐다는 것을 밝힌 겁니다. 그러니까 주척, 황종척, 영조척, 호백척, 유척 사이에 완척이라는 그런 단위가 하나 있었던 거죠. 이번에 제가 본 것은 호남 군적부인데, 호남 사람들은 남방계가 많기 때문에 좀 키가 작았습니다. 그래서 38.35 정도로 봤고, 다른 지역은 39 정도 됐다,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 이런 사실은 신장이 그 산호 그 병령 병사들이 보통 사람보다 키가 작았다는 사실을 이제 알게 하는 거고, 그 작았던 이유가 뭘까, 이런 거에 대해서도 관심을 갖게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이 미술해부학 분야에 속하기 때문에 오늘 미술해부학의 내용을 빌어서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